사람으로 건너가라고. 하나님의 아들, 하나님의 자녀, 사람으로 건너가라고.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닮은 아담, 아담의 모양과 형상을 닮은 셋, 셋의 모양과 형상을 닮은 에노스, 에노스의 모양과 형상을 닮은 그 족보로 나가라고 얘기하는 거야. 근데 지금, 지금 이스라엘은 지금 사 대째 이스라엘은 어디로 누구한테 가요? 하나님에게로 직접 가요? 아니면 아브라함의 품으로 가요? 아니, 그건 예수가 비유로 말씀하셨잖아. 거지 나사로가 누구 품에 가 있어요? 하나님 품에 가 있어요? 아브라함 품에 가 있어요? 아브라함 품에 가 있다니까. 그 세계는 아브라함 품에는 아브라함 품에도 안 계지만 아브라함 품에 아닌 건너편에 엄청난 구렁이 있는 뜨거운 곳으로 가.
음,
아, 거기서는 지옥이 있어. 근데 하나님 품으로 이게 삼층천이야. 여기까지 삼층천.
진짜 재밌다, 이거.
근데 이게 삼층천을 딱 넘어서면 지옥이 없다니까. 전부 하나님 품이야.
맞아요.
아니, 이렇게 놀라운, 아, 성경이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. 예수가 이걸 다 풀어줬다니까. 근데 예수를 모르니까 이걸 못 풀어. 전부 다 교리로만 풀려고 붙잡혀 있어. 다시 이십삼 장으로 건너와요. 그러니까 사라가 백십칠 세를 살았어요. 그리고 뭐가 나요? 마므레, 마므레 앞 막벨라굴에 있는 굴을 다 샀어요. 그리고 십구 절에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밖 굴에 장사를 했어요. 그러면은 최초로 장사가 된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, 사라예요, 이삭이에요, 야곱이에요? 사라잖아요. 그러면 이 무덤에 묻히면 누가 조상이야?
아브라함,
아브라함이 조상이에요, 사라가 조상이에요?
사라도,
아, 다 사라, 사라. 어디로 가요?
여자들.
아, 그러니까 야, 이거 보니까 나는 곰 이야기가 생각나.
음.
호랑이하고 곰이 마늘과 쑥을 먹고 견디기 전쟁을 하는 거야. 근데 둘이, 그러니까 호랑이 같은 여자가 되든지 곰 같은 여자가 돼야 돼. 둘 다 여자가 됐으면 어떨 뻔했어. 그러니까 호랑이는 남자가 되고 곰은 여자가 돼야 돼. 근데 호랑이가 중간에 못 견디고 나가버렸어. 어, 호랑이 족속이 있어요. 제가 여행하다 보니까 그, 그 우리, 우리 그 라후족이라고요. 라후족. 중국과 그 동남아에 걸쳐서